당장 철거해.
강 회장의 얼음장 같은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3년 전 딸을 잃은 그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단 하나. 딸의 무덤 같은 이 작업실, 딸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다고 믿는 사위의 마지막 흔적까지 모조리 지워버리기 위해서였죠. 인부들이 거대한 절단기로 자물쇠를 끊어내고 굳게 닫혔던 철문이 쿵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. 하지만 그곳은 비어있지 않았습니다. 오랫동안 방치된 먼지더미 속에서 3년간 숨어 지낸 사위 서정훈이 튀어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의 등 뒤 생전 처음 보는 겁에 질린 두 아이가 함께 있었습니다. 강 회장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. 아빠. 여자아이가 사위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. 그 아이의 얼굴은 죽은 딸 수연의 어릴 적 모습과 소름 돋게 닮아 있었습니다. 증오로 가득 찼던 회장의 동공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과연 이 낡은 작업실에는 어떤 끔찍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? 회장의 뒤늦은 오열과 속죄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.